혹시라도 시집 안 가시면 시집 가시고 어, 또 시집 갔다가도 어, 마음에 안 들거든 한 번 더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어, 노래 한 잔 하면서 어차피 이제 나왔으니까 어, 저희가 아침 해 뜰 때까지 어, 음, 오전 한 열 시까지는 아마 공연이 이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몇 분 안 계시지만 그래도 어, 시간 이렇게 함께 즐기는 시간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어, 좀 아쉽고 어, 좀 부족하더라도 이뻐해 주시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 나왔으니까 첫 곡으로 어, 좀, 좀 잔잔한 하고 해도 괜찮겠죠? 음, 그, 어, 저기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어, 저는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가장 행복합니다. 왜? 어, 사실 오늘 어, 지나간 어제구나. 어제 저희가 사실은 이 자리에서 이런 행사를 못하고 어, 집구석 갈 뻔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아사 부처님이 보아사 그래도 이게 와주신 여러분들 어, 이렇게 즐거운 시간 함께 나누라고 시간을 허락해 줬다는 데 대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행복한 사람이라서 나는 행복한 사람 한번 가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자, 박수면서 같이 누시기 바랍니다. 그대 사랑하는 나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하는 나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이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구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여러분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어? 어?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이 세상에 그 누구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이 세상에 그 누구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장장 차려 경애. 감사합니다. 거기 저기 그 진례 진아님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 저기 우리 여기 어, 다 아프리카 우리 우리 팬분들이시니까 어, 인사하세요. 어 이게 아 저 진례 진아님이시라고 어, 어 우리 우리 다 팬들이니까 이왕이면 같이 인사하시고 같이 즐기세요. 아셨죠? 어 그래야. 그러면 분위기를 바꿔가지고 그 김건모 씨 아파트 한 곡 주세요. 신나게 한번 신, 흔드는 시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시는 분들 그냥 서 계시지 마시고 앞으로 나오셔서 춤춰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 해가 떠오르길 기다리는 시간이니까 지루한 시간을 좀 어, 즐겁게 한번 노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괜찮으시겠죠? 자, 그러면 김건모 씨의 아파트로 한번 갑니다. 준비됐어요? 갑니다. 차렷 경례 어심 박수에서 응! 하나 둘 어심 아, 아, 아. 별빛이 밤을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미운 마음에 전화를 하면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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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 차려 경례. 어떻게 즐거우시죠? 그럼 신나는 한 곡 더 할까요? 신나는 걸로다가 혹시 뭐 좋아하시는 노래 있을까요? 응? 아유, <laughs> 아니 이런 걸 안 주셔도 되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큰 돈을 주시고 혹시 이거 뭐 가짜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사랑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먼 길 멀리서 와주셨는데 서울에서 오신 분들이세요. 근데 어, 저희가 사실 참 보잘것없는 저희 동그라미공연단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찾아주신 팬들한테 자, 가슴이 뜨겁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어, 보답할 건 없고 열심히 사는 모습으로 보답해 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 말이 맞죠? 그래서 어, 이번에 혹시 뭐 좋아하신 노래 있을까요? 사랑. 예? 사주팔자. 어, 그렇지, 그렇지. 사주팔자. 근데 참 그래요. 어, 저 이제 우리를 딱 보고 하는 노래 같아. 그게 뭐냐면 이렇게 봐봐요. 이게 보시면 사주팔자 저기 좋게 태어나신 분들은 이렇게 거지 구경들 한데 우리는 지난 맨날 사주팔자 들어가지고 이짓하고 있잖아. 그리고 꼭 내를 딱 바라보는 또 노래 같아요. 그래도 어쨌거나 한번 해볼까요? 어, 그럼 두 개 내려갖고 한번 신나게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됐으면 일단은 사주팔자 갑니다. 차렷 경례. 아, 둘, 아, 둘. 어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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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돌았네 잘 돌았네 어떤 사람 잘 돌았네 부러울 게 하나 없네. 헤야 헤야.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지는 세상 그런 난 아시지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치고 주고 다 지키겠어. 그랬으면 오늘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 사는 보다는 거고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기 달렸더니 그녀가 그러면 걸린다 했어. 요놈의 사주팔자 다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금은 내 배들아 있단다. 아슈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도 만들어지는 사람 나가시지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치고 쓰고 부탁하지. 그래서 어휴 그랬으면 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에게 달렸더니 그래라 그러면 걸린다 했어. 요놈의 사주팔자 바꿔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지금은 내 배들아 있단다. 어? 사주팔자 차려 경례. 아유, 고맙습니다. 어, 그러면 노래만 계속 하는 게 지겹다, 야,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겹죠? 북장구 한번 칠까요? 어, 그래요. 그래도 시원하게 북장구 한번 칩시다. 그래서 어, 식구들 다 나온 복잡하니까 어, 최소 인원만 해가지고 치자. 왜냐하면 이제 아침까지 하려고 그러면 힘드니까 쉴 사람 좀 쉬고, 그래서 이제 최고 잘한 사람만 뽑아 갑시다. 누가 하냐면 우리 거기 음, 콩순이 부마니 어, 나오세요. <laughs> 최고 잘한 사람. 그리고 우리 거기 어, 어디 갔지? 어디 갔네? 한 사람? 어. 그래? 어, 칠레야, 니 나오라. 어, 어. 그래서, 그래서 음. 웃지 마시고 나오세요. 어, 나오봐. <laughs> 자, <laughs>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세 사람이 나와가지고 다 좀 힘드니까 이제 돌아가면서 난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이제 홍승희 품바님하고 우리 칠레 품바님 그리고 우리 어, 마탱이 품바님, 아, 이름 뭐, 뭐 마탱이야, 마탱이 뭐 뭐야. 그래, 마탱이 품바님 나와서 어, 신나게 독창 한번 칩시다. 괜찮으시겠죠? 어, 자, 그러면 어, 여기 계신 분들 몇 분 안 계시더라도 열심히 잘하라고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북치기라고. 어, 그래, 아유, 큰 걸 들고 나온다, 야. 음. 자, 그래서 어, 아니, 아니, 신경, 신경 쓰지 말고 하세요. 어. <laughs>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어, 이렇게 어, 우리 집에서 제일 잘 나가는 분들 세 분 모시고 어, 신나게 난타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우리 품바님들 어, 잘하라고 열심히 하라고 박수 한번 주시면서 갑니다. 자, 박수 함성 가자. 칠, 하나, 둘, 하나, 둘.
생각이 난다. 홍시가 그리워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나 대신 가슴을 내밀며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눈이 오면 맞을 세상, 비가 오면 잊어줄 세상, 험한 세상 넘어질 세상, 사랑 때문에 울먹일 세상. 그리워진다. 홍시가 그리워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집에 아프지도 않아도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엄마가 사랑한다. 저지 노란장치 우리 엄마가 사랑한다. 바람 불면 감기 들세라. 산 넘어서 약해질세라. 그리운 세상 잊혀질세라. 사랑 때문에 아파갈세라. 미워지는 홍시가 연지네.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뛴다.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아, 고생들 했어요. 아유, 네, 난타 도중에 이제 우리 어, 신고가 들어가가지고 소리 좀 줄였어요. 그래도 어, 이제 이 시간대가 너무 늦은 시간대다 보니까 제가 난타는 이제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뒤에 주무시는 분들이 시끄럽다고 조금 민원을 냈나 봐요. 그래서 어, 물론 저희도 이제 이렇게 공연을 하지만 그래도 주무신 분들도 계시니까 네, 어, 난타는 좀 지양하고 어, 노래로 이제 살살 하면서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괜찮으시겠죠? 어, 좀 일단 앉으세요. 우리 편하게 앉아가지고 우리 이제 가족 같은 분위기로 놀게요. 그래요. 그래서 어, 어쨌거나 어, 오신 걸 감사드리면서 조용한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어, 조용한 노래 한 곡 주세요. 조용한 걸로. 그래서 어, 난 분위기를 좀 조금 가라앉히는 뜻으로다가 어, 노래 한 곡 조용하게 한 곡 하고 어, 분위기 봐서 이제 또 어, 재밌는 노래 하고 또 각설이 타령도 하고 어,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자, 노래 한 곡 주세요. 어, 슬슬 이제 어, 노래 몇 곡 하면서 어, 분위기를 조금 더 어, 잡아보겠습니다. 뭔 노래 준비됐어요? 어, 아무거나 주세요. 음. 자, 근데 요즘에는 그래요. 사실 이제 어, 이렇게 이런 문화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어, 이쪽에 이제 특히 이제 해운대 쪽은 관광지 되다, 되다 보니까 어, 멀리서 이제 여행 오신 분들 계시다 보니까 어, 잠자는 시간을 저희가 이제 조금 소란스럽게 하다 보니까 어, 민원이 들어가는가 봐요. 그래서 이해 좀 해주시고 제가 이제 어, 잔잔하게 노래를 몇 곡 하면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노래 주세요. 어, 하겠습니다. 거짓말이라는 노래 아시죠? 네, 잔잔하게 한 곡 하겠습니다.
사랑했다는 그 말도 거짓말, 돌아온다던 그 말도 거짓말, 세상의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도 다칠까 너의 자리를 난 또 비워둔다. 이제 더 이상 속아선 안 되지. 이젠 더 이상 믿어선 안 되지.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 다시 한 번만 더 나 너를 다시 한 번만 더 너에게 나를 사랑하기에 주어본다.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마치 처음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변치 않기. 어떤 사랑으로 나의 용서에 답하련지, 또 잠시 날 사랑하다 떠날 건지. 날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잊지 않기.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은 제발 잊지 않기. 자리였다.